500만 조회수를 넘겼던 영상을 보고 어르신 보행기 협찬이 들어왔어요. 근데 사실 작년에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가 두 분 다 먼 곳으로 여행을 떠나셔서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순간 가장 먼저 떠오른 분이 있었어요. 아이들 어린이집 앞에서 늘 인사를 나누던 할머니신데 연세도 저희 할머니랑 비슷하시고 거동도 불편해서 집 근처에서만 생활을 하시더라고요. 이 보행기를 선물해드리면 조금 더 편하게 다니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허락을 구하고 영상을 찍었어요. 그런데 예상보다 훨씬 더 좋아하시는 모습에 오히려 제가 더 감사한 마음이 들더라고요. 혹시나 쓰시면서 사고가 나면 안 되니까 브레이크랑 사이드 브레이크 사용법을 몇 차례 반복해서 설명해 드렸어요. 힘들면 어디서든 앉아서 쉴 수 있고 접이식이라 보관도 간편해서 집에서도 공간 차지를 많이 안 하더라고요. 조립만 해드리고 애들 하원하러 가려는데 할머니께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가라 하고 하셔가지고 집에도 들어갔다 왔어요. 저희 할머니 생각이 많이 나서 몇 번이고 저도 모르게 울컥하더라고요. 그리고 보행기 선물해드리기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알루미늄이라 튼튼하면서 가볍고 주행감도 정말 좋아서 할머님 혼자 쉽게 밀고 다닐 수 있겠구나 싶어요. 혹시 부모님이나 할머니, 할아버지를 위해 어르신 보행기 찾고 계시다면 쿠팡에서 우이지아 보행기 한번 검색해보세요. 정말 마음이 따뜻해지는 선물이 되실 거예요.